안녕하세요 여러분, 화틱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디지몬입니다. 친구가 10만원 주고 LG 태블릿 살 때 저는 15주년 디지바이스를 10만원 주고 예약할 정도로 디지몬의 팬인데요. 21세기의 흑백 게임기가 10만원이라니 반다이 실화냐? 디지몬 어드벤처 시리즈 방영 당시만 해도 디지몬은 포켓몬과 어깨 대박이었죠. 오늘은 그 중에서 특히나 제가 좋아하는 디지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디지몬이 그동안 어떻게 발전해왔고 현재는 어떤 모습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90년 남자아이들은 무시무시한 괴수의 매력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반면에 여자아이들은 애완동물을 육성할 수 있는 휴대용 게임기 다마고치에 빠져 있었죠. 이에 반다이는 괴수와 다마고치를 합하면 아이들의 돈을 뜯을 수 있겠다는, 아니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생각에서 기획된 것이 디지털 몬스터 프로젝트였죠. 반다이는 남자아이들을 주 타겟으로 멋지고 강렬한 몬스터들을 디자인했고, 이를 휴대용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흑백 다마고치에 적용시키기로 합니다. 포켓몬이 교환할 수 있는 귀엽고 다양한 몬스터들을 개발했다면 디지몬은 배틀을 목적으로 강하고 멋진 몬스터들을 개발했습니다. 그렇게 개발 끝에 탄생한 것이 디지털 몬스터, 즉 디지몬이었습니다. 감옥 디자인의 벽돌에서 괴물을 기른다는 멋진 설정은 초대박이 터지고 그 후 발매된 디지몬 펜듈럼 시리즈 또한 크게 성공합니다. 디지털 몬스터와 펜듈럼의 연속적인 성공으로 반다이는 옆 동네 주머니 괴물들의 선전에 맞서 본격적으로 애니메이션을 준비하죠. 당시 포켓몬스터는 이미 애니메이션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었기 때문에 반다이도 이에 질세라 디지몬을 애니메이션화하고, 그렇게 이제는 전설이 된 시리즈 디지몬 어드벤처가 TV 방영을 시작합니다. 디지몬 하면 디지몬 어드벤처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디지몬 시리즈 중 인지도도 높고 팬들 사이에서 가장 선호되는 작품이기도 하죠. 디지몬 어드벤처는 아무도 넘볼 수 없을 것 같았던 포켓몬스터의 성공 이후 불과 1년 만에 다시 시장을 뒤집어 놓고 이름처럼 괴물 같은 인기를 끌게 됩니다. 디지몬 어드벤처의 최고 시청률은 무려 13.7%를 기록할 정도였다고 하네요. 어드벤처 방영 5분 전에는 놀이터에서 뛰어놀던 아이들이 실종되어 거리는 조용해지고 평화가 찾아온다는 소리도 있었습니다. 7명의 선택받은 아이들, 그들과 함께하는 든든한 파트너 디지몬들, 그리고 매력적인 악당들은 어린아이들을 디지털 월드 속 모험에 빠지게 하는데 충분했습니다.
디지몬 어드벤처의 모험은 밝은 분위기의 포켓몬스터와는 달리 아이들과 파트너 디지몬이 디지털 월드를 구하기 위해 시련을 헤쳐나가는 위험하지만 스릴 있는 모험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마냥 어둡지는 않고 어두움과 밝음이 적절하게 배치되어 밸런스적으로도 뛰어난 작품이 되었죠. 그동안 게임기로 디지몬을 즐겨온 사람들은 생각보다 밝은 애니메이션 분위기에 실망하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디지몬 어드벤처는 무리 없이 거대한 성공과 큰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디지몬 어드벤처가 종영되고 30분 후 바로 파워 디지몬 1화가 방영되는데요. 물 들어올 때 노젓자는 한국 KBS의 과감한 편성 때문이었죠. 어른들의 사정으로 디지몬과 작별한 지 30분 만에 새로운 디지몬을 만나게 된 시청자들. 3년의 공백을 단 30분 만에 뛰어넘고 어쨌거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파워 디지몬은 전작과는 달리 캡슐 진화라는 새로운 진화와 새 디지바이스를 사용했고 어드벤처의 캐릭터를 등장시킴으로써 전작의 향수를 불러오기도 했죠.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파워 디지몬은 분명 성공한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만 단점도 존재했습니다. 전작의 어두웠던 분위기가 꼬꼬마 아이들 소풍처럼 밝아진 것이죠. 각기 다른 디지몬을 합성한 키메라나 악역에서 선역으로 전환되는 주인공 등 어두운 설정도 있었지만 신규 시청자들의 인기를 얻기 위해 비교적 밝은 분위기를 내세웠고 이는 기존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게다가 캐릭터성도 전작에 비해 부족했는데 주인공 최사내는 안티 모임이 생길 정도로 초반에 인기가 없었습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 촌스러운 보라색 머리 한 놈이 주인공이라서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던 기억이 있네요. 심지어 누나 머리는 더 가관이었죠.
시끄러워!
그리고 조연 캐릭터들은 수가 줄었음에도 존재감이 작았습니다. 그래도 애니메이션의 인기와 게임기의 판매는 순조로웠기 때문에 디지몬은 세 번째 애니메이션 디지몬 테이머즈를 준비하게 되는데 디지몬 테이머즈는 파워 디지몬의 밝은 분위기는 집에 가고 다시 디지몬 특유의 어두운 분위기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좀 많이 어두웠던 것 같네요. 여주인공이 괴물로 변하는 장면을 비롯해 각종 그로테스크한 장면들은 아이들의 트라우마를 생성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디지몬 어드벤처 역시도 어두운 환경이었지만 주인공들이 극복해나가는 과정을 통해 밝은 엔딩을 이끌어냈다면 디지몬 테이머즈는 밝은 엔딩을 이끌어내기에는 어두운 면이 지나치게 부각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니메이션 자체는 꽤 성공한 편이었죠. 호불호가 갈리긴 했지만 디지몬 테이머즈는 어드벤처 다음으로 완성도 높은 작품이 되었고 새 디지바이스도 멋있었습니다. 주인공들은 카드 슬래시로 파트너 디지몬을 보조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진화 셔틀이었던 전작 주인공들보다 활약했고 등장한 카드들은 실제로 판매되어 팬들은 디지몬을 생생한 일러스트로 확인할 수도 있었죠. 그런데 이때부터 디지몬의 내리막이 시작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맞습니다. 디지몬의 원조, 즉 본진은 다마고치인데 그 다마고치가 더 이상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시대가 지나면서 더 재밌는 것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이죠. 결국 디지몬의 베이스인 게임기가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애니메이션의 흥행과는 상관없이 디지몬 시리즈는 점점 내리막을 걷게 됩니다. 디지몬 애니메이션의 네 번째 이야기, 디지몬 프론티어의 TV 방영이 시작되었습니다. 확실하게 내리막을 걷고 있는 디지몬의 위상을 되찾고자 프론티어 주인공들은 최초의 시리즈 디지몬 어드벤처처럼 디지털 월드에서 모험을 시작하는데요. 파격적인 진화 시스템을 도입해 아이들의 관심을 끌었는데 이게 좀 애매합니다. 바로 주인공들이 직접 디지몬이 되어 악당 디지몬들과 맞서 싸우는 것이었죠. 이로 인해 디지몬 프론티어는 디지몬이 아니라 파워레인저 아니냐라는 비판을 받게 되고 많은 팬들이 떠나가죠. 게다가 악당 디지몬의 카리스마도 뚝 떨어져 반감을 샀는데요. 거울면상, 코쟁이, 오징어, 도마뱀은 디지몬 어드벤처에서 간지 폭풍이었던 사천왕의 발끝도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에서의 성적은 심히 안습이었지만 한국에서는 나름 인기 있던 시리즈였습니다. 프론티어의 흥행 부진 이후 디지몬은 새로운 시리즈를 제작하게 되는데요. 바로 디지몬 세이버즈였습니다. 혹평을 받은 변신 진화는 사라지고 다시 파트너 디지몬과 주인공의 관계로 전환되었으며 이번에는 아구몬이 파트너 디지몬으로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이 맨손으로 디지몬을 때려잡을 뿐만 아니라
어때, 내 주먹이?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아?
지나치게 남성적인 면을 강조한 나머지 아이들은 악당이 아니라 주인공이 무서워서 애니메이션을 보지 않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남자의 싸움은 항상 목숨을 거는 거야. 죽는 걸 두려워하는 순간부터 이미 싸움에서 지는 거란 말이야. 핫! 히야!
참 애매한 애니메이션이 된 디지몬 세이버즈는 종영되고 디지몬 크로스워즈가 새롭게 방영됩니다. 잠깐 함께 살펴볼까요?
이후로 어플리 몬스터즈라는 어플몬이 주인공이 된 새로운 시리즈가 나왔는데요. 우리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 속에 어플몬이라는 존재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아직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만 수작이라는 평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작들과 차별화된 새로운 시리즈인 만큼 아무래도 디지몬을 좋아하던 기존의 팬들에게는 거리가 느껴질 것 같네요. 어드벤처에서 이어진 디지몬 어드벤처 트라이 극장판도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히트해서 큰 수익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회가 거듭될수록 평가는 낮아지고 있는 터라 올드 팬들의 걱정을 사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디지몬의 역사와 현재를 알아봤는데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